안녕하세요. 오늘은 소고기 오이볶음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이를 깨끗이 굵은 소금에 문질러서 씻어왔습니다. 속이 하나는 없어도 속을 좀 파내주세요. 그러시고 길게 이렇게 썰어 썰어주세요. 다 썰었습니다. 이 오이에 소금을 십 분간 절이겠습니다. 절인 오이를 물기를 꼭 짜겠습니다. 꼭 짜야 오돌오돌합니다. 마른 팬에 오이를 볶겠습니다. 소고기, 불고기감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저는 속 불고기감이 있어서 이걸 합니다. 오이만 볶아도 맛있어요. 그런데 소고기가 들어가면 더 맛있겠죠. 양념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간장 넣고요. 불고기 양념이죠. 설탕, 후추, 마늘, 깨소금, 참기름도 조금 잠깐만 재워두겠습니다. 몇 가지 야채를 준비할게요. 조금만 색을 내서 넣겠습니다. 표고버섯을 올려놨어요. 기둥을 떼주시고요.
곱게 채를 썰어주세요. 준비는 끝났습니다. 식용유 한 숟가락만 넣고, 그리고 소고기를 양념한 고기입니다. 그리고 표고버섯 다시 넣겠습니다. 파프리카도 넣어주세요. 하고 해주시고요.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볶은 오이 넣으시고 통깨 넣으시고, 굉장히 간단하죠. 너무 맛있어요. 참기름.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간이 맞나? 간이 안 맞으면 간을 맞추셔야 됩니다. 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소금을 한 꼬집 정도, 마늘도.